어, 역시 전문가가 막힘이 없네.
주요
막힘이 없어. 원래 이게 당황을 하고 막힐 수가 있는데 바로 그런 상황을 얘기해주면 보는 것도 아닌데 이제 듣고 이야기를 하면 바로 얘기해주는 게, 아, 역시 전문가 맞습니다.
아, 네.
특전사랑 에이치아이디가 올라가서 결승에서. 안녕 친구들, 왕년의 아저씨야. 강철부대 십 화 십일 화 대테러 미션에 대해서 전문가와 함께 조금 디테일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실제 항공기를, 와, 이 섭외가 어마어마하네. 격납고에서 이제 칠공칠과 특전사 한 가족이 붙었습니다. 완전 칠공칠 임무거든요. 칠공칠에 만약에 지게 된다 그러면 자존심은 굉장히 구일 것 같습니다. 총상 페널티가 한 발당 일 분씩 이제 주어집니다. 리재순 티비라고 현직 해양경찰특공대 이제 대테러 전문가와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선배님.
어, 재순아. 아, 이번에 이제 칠공칠이랑 특전사랑 강철부대에서 이제 대-, 대테러 미션에 대해서 붙었잖아. 근데 천박작전 때도 이정원이라는 사람이 fast and slow를 중시했는데 그게 뭔 뜻이지?
예.
음.
예를 들어서 출입문을 들어갈 때는 빠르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서 내가 탱고를 제압하고 그 내부를 이제 스캔하고 클리어할 때는 천천히.
대항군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꼼꼼히 수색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아, 이엠피가 전자장비 무력화시키는 거야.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이제 크로스로 들어가. 한쪽에서 들어가는 각을 잡고 들어가네, 이정원은. 그리고 크로스로 쫙 들어가면서 양쪽 크로스 잡고 한 명이 이제 정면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전술적인 행동이지. 응.
가장 기본적인 게 한 명이 이제 내부 상황을 보면서 넘어가서 양쪽 문에 이제 배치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criss-cross로 일 번이 뭐 우측, 이 번이 좌측.
음, 음,
그래서 일 번이 들어가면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면서 일 번에 등을 커버를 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 삼 번은 일 번이 들어간 방향으로 들어가고 반으로 갈랐을 때는 일 번 방향 부분인데 가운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사 번은 우측의 부분.
음.
그래서 일, 이, 삼, 사가 어떻게 보면 일자로 쫙 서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게 가장 기본이긴 해요.
음.
그게 칠공칠에서 완벽하게 나왔더라고요.
음.
그 모습.
어, 특전사에서는 이 모습이 좀 잘 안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
안 나왔습니다. 특전사는 일 번하고 이 번하고 같은 방향으로 들어가고 삼 번하고 사 번하고 같은 방향으로 들어왔어요.
음.
그러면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일 번하고 이 번이 같은 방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일 번의 등을 커버 쳐줄 수가 없죠.
어.
오른쪽에 만약에 탱고가 있었다면 뒤에서 총을 쏴버리면 일, 이 번이 그러니까 총에 맞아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음. 아, 테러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경찰특공대라든지 이게 이런 영상을 보면 약간 등을 구부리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는데 어떤 자세가 있는 건가?
예전에는 그런 자세를 많이 했어요.
음.
왜냐면 총기에 뭐 반동도 잡아야 되고 foregrip이나 뭐 수직 손잡이나 그런 게 이제 없을 당시 예전에는 예, C-grip 그런 게 또 잘 안 나오고 예.
이 C, C-grip. 음. C-grip이라는 거는 총기를 이 C자로 이렇게 잡는다는 거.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잡고, 예, 이게 방동을 이렇게 상하로.
그렇죠. 앞에 총열, 총열 있는 데를 예, 그 발에 그 위 아래로 튀는 거를 잡아줄 수가 용이하죠. 앞으로 왼손으로 꾹 눌러주기 때문에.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C-grip을 요즘에 많이 하는데 예전에는 그런 그립에 대한 방법도 없고 그리고 그 그립을 잡기 위한 뭐 수직 손잡이나 그런 게 좀 많이 보편화가 안 됐습니다.
음, 음.
그 예전으로 더 넘어가면은 도트 사이트가 없었잖아요. 가늠자와 가늠쇠를 보고 쏴야 되기 때문에 내 몸이 부풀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 이렇게 몸을 숙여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구나.
숙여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옵틱이라는 것도 존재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거의 서서 쏘는 자세로 많이 쏴요.
아, 어. 그러니까 도트 사이트가 뭐냐면요, 망원경처럼 보이는 게 레이저 포인트처럼 빨간 점이 표적을 가리키게끔 레이저가 이제 나옵니다. 그거를 보고 쏘는 겁니다.
예. 도트 사이트는 그 레일 위에 얹혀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숙일 필요도 없고, 이주용 그 대원이랑 홍명화 대원은 그래도 좀 된 세대니까 그 자세가 나온 거고, 가장 최근에 전역한 이정원 대원이랑 이제 구성희 대원을 보시면은 자세가 완전 틀려요.
음, 음. 어.
두 명은 C그립을 잡고 있고 서서 들어가요.
아,
거의 서서.
아, 그러네.
두 명은 구부리고 들어가고.
그런, 그런 모습이 조금 있네.
예. 예, 차이가 나죠.
어, 그게 이제 전술의 변화 때문에, 음, 근데 또 좀 더 편하고 빠르, 신속성을 요구하는 걸로 전술은 바뀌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편하고. 그렇죠.
어, 경기에서 나오는데 뛰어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방어에 취약한 부분이 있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옆에서 경계를 해주는 거는 되게 자연스럽고 잘했는 부분인데 내가 방어하는 게 원래 최고잖아.
예, 예. 그렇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근데 내가 물건을 들고 가면 한쪽 손에 이렇게 들고 가기 때문에 총 쏘기가 굉장히 난해하거든. 어, 이런 부분에서 또 방법이 있나?
이게 그래서 상황에 맞게 쓰라고 주화기랑 보조화기가 있는 겁니다.
음, 음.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왼손으로 그 이엠피나 어떤 물건을 들었으면은 오른손에는 보조화기 껴서 권총으로 내려서 로우 레디를 한 다음에 그렇게 들고 뛰면 돼요.
아, 아, 그래. 아, 그러겠네. 아, 그런 식으로.
나오면 바로 권총으로 사격을 하고, 좁은 환경이나 그런 데서도 그래서 권총으로도 많이 쓰기도 해요.
아, 음. 어, 역시 전문가가 막힘이 없네.
이주용
막힘이 없어. 원래 이게 당황을 하고 막힐 수가 있는데 바로 그런 상황을 얘기해주면 보는 것도 아닌데 이제 듣고 이야기를 하면 바로 얘기해주는 게, 아, 역시 전문가 맞습니다.
아, 예.
본인이 봤을 때는 그 전술적인 부분에서 예전 전술을 쓰고 현재 전술을 쓰고 다 섞여 있네.
자세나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었긴 하지만 크게 뭐 그런 건 없더라고요.
어. 사다리는 안쪽으로 잡네. 안쪽이 구성의 대안이 올라가고 있는데 사다리를 안쪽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예.
왜 그렇게 안쪽으로 잡는 거지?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사다리로 올라가면 줄사다리이기 때문에 뒤로 처지잖아요. 그렇죠?
그치? 어.
그러니까 안으로 잡아서 이렇게 언덕으로 해서 잡아버리면 훨씬 더 잡기도 편하고 아구 힘도 좀 덜 풀리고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어. 위에서 지금 사격을 하고 있어. 위에서 사격을 하고 있을 때 사다리 타고 가는 사람이 굉장히 취약하잖아. 그럼 이거 경계 상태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확실하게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네.
확실히 잡아줘야 돼요. 예. 어차피 개활지 같은 경우에는 사다리까지 오는 부분은 본인들이 뛰어오면서 어느 정도 클리어를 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명만 정도는 박아놓고 좌우측 봐주고 있고, 그리고 한 명은 사다리가 그게 주사다리가 흔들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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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는 라다맨이라고 해서 주사를 잡아주는 인원이 따로 있어요.
음. 어,
안 흔들리게 해주려고. 그래서 신속하게 안전하게 올라가니까 한 명은 사다리를 잡아주고 한 명은 올라가고, 그러니까 한 명은 무조건 위를 봐줘야 됩니다.
어, 어, 어. 제일 크지, 사다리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올라갈 때 총을 매는 게 다 좀 가지각색인 것 같아.
예.
정석적인 부분.
아, 원래 원칙은 총이 흔들리기 때문에 사다리에 소총에 걸려서 엄청 불편합니다.
어. 그러니까.
원래 정석은 뒤로 맨 다음에 paracord라고 있습니다.
어. 어.
paracord라고 줄을 딱 해서 연결해가지고 꽉 쪼매주는 게 있어요.
음.
고무줄로 돼가지고 쭉 당겨가지고 확실하게 등에 견착을 시켜주는 거죠.
어. 어. 아, 근데 그게 신속성에서는 약간 좀 떨어지잖아.
총에 대한 신속성은 거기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구간이 가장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가장 빠르게 통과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음.
일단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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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위로 올라가면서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인원도 항상 보조하기, 언제든지 내가 권총에서 손이 가서 뽑을 수 있는 걸 항상 염두를 하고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음. 어우, 숨어 있는데 저기를 한번 수색해 주는 게 좋았을 텐데.
그렇죠. 원래는 내려오자마자 한번 봐주고 가는 게 맞죠.
음. 뭐를 들고 갈 때 총기 들고 가는 게 불안한데 진짜 이럴 때 보조화기를 많이 써야 되는 부분. 여기 강철부대 보조화기가 있나? 어, 있을 텐데.
있어요, 있어요. 제가 유심히 봤는데 다 하나씩 차고 있더라고요, 허리에.
응.
근데 활용을 잘 안 하더라고요, 이번 투에서는.
응. 응.
들어올 때요. 약간 전술적으로 좀 이렇게 도입해서 본다면 거기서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했는데 계단 올라갈 때도 어쨌든 거기 위험구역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기가.
응, 응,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당연히 보조하기 권총을 꺼내서 문 연 다음에 스캔을 한번 한 다음에 안에 어떤 상황이 모를지 모르니까 바로 문 앞에 테러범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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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엠피가 작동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전기가 다 나와서 어둡잖아요.
응.
그러면 그 권총에도 보면은 라이트가 달려있던데 로우 라이트 작전이라고 라이트를 켜고 한번 서치를 한 다음에 스캔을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들어가면 좋지 않았을까?
어. 아.
이건 기본이거든요.
음, 음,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걸 좀 빼먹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왕이면은 좀 보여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보여줬으면 이제 시청자들 입장이나 뭐 전술 좀 아는 사람들은 아 역시 칠공칠이다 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구성이가 맨 처음에 앞에 나오고 홍명화가 뒤에서 딱 나오면서 총싸움을 합니다. 커튼이 숨었으면 좋을 텐데 커튼 비비탄 안 맞잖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만약에 실작전이었으면 그냥 갈기면 어떨까?
그건 좀 당황 많이 하죠.
저 의자들 전부 다 따다다다다다 연발로 그냥 갈겨.
그렇죠. 갈기면은 물론 뭐 죽긴 죽겠죠.
<laughs>
근데 뭐 항공기 안에서도 함부로 뭐 총을 막 그렇게 막 쏠 수 있는 그건 아니니까.
어, 어,
그럼 내가 이제 들어왔다는 걸 먼저 뭐 알려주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원래 비좁잖아요.
어. 어.
워낙 뭐 피탄이나 뭐 그런 것도 얼로 어떻게 튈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응.
아 그리고 그 항공기 내부 진압하는 거 있잖아요.
응, 응,
버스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야기가 편하실 거예요.
응, 응,
좌우측 쪽에 좌석이 쫙 일렬로 나열돼 있고 내가 그 앞을 지나가기 위해서는 가운데 통로밖에 길이 없지 않습니까?
응, 응,
그렇죠?
응,
그러면 그거를 클리어할 때는 좌석대에도 이제 테러범이 숨어 있을 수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 부분을 클리어를 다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같이 뭐 마구잡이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전방에서 언제 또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좌측에 한 명, 우측에 한 명 딱 서서 전방을 잡아주고 있는 거죠.
응, 응. 어, 어, 어. 두 명은 좌우측으로 보면서,
가운데 두 명은 좌우측을 보면서 수색을 하면서 쭉 일렬로 쭉 올라가면서 클리어를 다 하는 겁니다.
어, 어.
그게 기본입니다.
아, 보조하기 쓴다. 보조하기 쓴다, 마지막에.
그러니까 그걸 진작에 뽑아놓고 들고 뛰었으면 바로 대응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어. 가방을 든 사람이 원래 보조하기를 가장 필요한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아, 칠공칠 이제 왔습니다. 아, 이제 특전사예요. 특전사는 둘둘씩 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커버 쳐주는 게 없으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위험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렇죠.
빈틈이 보였어.
근데 여기 지금 오상현 대원이 지금 오는데 여기서도 보조화기를 좀 꺼내놓고 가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무거운 거를 들고 뛰면서 총을 쓸 수가 없어요.
그렇죠. 무공, 그렇죠. 당연하죠.
저렇게 들으면. 사실 이제 내려갈 때도 위에서 한 명 경계를 해줘야 되겠네. 한 명은 내려가고 위에서 되게 경계를 다 잡아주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사람이 다 내려오면 아래쪽을 계속 경계해주고 쉽게 내려올 수 있게끔.
예.
어, 여기서 숨어 있는데 특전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우, 바로 돌았는데 저기 방송 카메라에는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기침하나? <laughs> 전부 다 어떻게 다 알아 그냥 바로 <clears throat> 나, 나간다 이렇게.
뒤에 오는 대원은 무조건적으로 수시로 뒤를 돌아보게 돼 있어요.
음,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칠공칠도 마찬가지고 특전사도 마찬가지고 그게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확인을 못하고 갔어도 뒤를 돌아보게 돼 있기 때문에 돌아본 찰나에 이제 탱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제압이 가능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앞만 보고 가지 않습니다, 절대.
아까 전에 칠공칠이 여기서 좀 지체됐단 말이에요. 이제 오, 바로 바로 열었어. 바로 열었어, 바로.
여기서 시간 단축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특전사가 좀 빨랐어요. 전체적으로 약간 빠른 느낌이 있었어. 한 명씩 문으로 내려옵니다. 문으로. 어, 잠깐만. 보조하기. 우리 그 얘기를 한다. 성태현이 처음에 들어가면서 옆으로 싹 빠져주네요. 어, 최영준이 보조하기를 하는데 보조하기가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아. 이런 좁은 공간에는. 왜냐면 손이 자유롭게 되다 보니까 어, 옆에 문 열렸으면 저 위험한데. 어, 그래서 여기 장태풍이 보조하기로 옆에 틈새 있잖아요.
네.
앉아있는데 이렇게 보면서 왔어요. 오, 뛰어. 저 미끄러져가지고 오, 사고 날 뻔했다.
네.
최용준 저거 위험할 수 있어요, 저거. 근데 날개이기 때문에 쫙 미끄러지면 슬라이딩 쳐가지고 위에 쫙 떨어지면 사고 날 수도 있지.
미끄러지면 다치죠, 크게 다치죠.
어, 근데 여기서 최용준이 뭐지, 국가 기밀 그 박스를 잡고 총 사격을 하고 있었는데 그 최용준 거를 성태현이 잡고 받아주네, 바로. 그 불편한 거를 알고. 어, 그 부분 괜찮았어요. 아, 오, 갑자기 네 명에서 후드로 나왔는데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깜짝 놀랐어. 지금 귀신 본 거야. 귀신 봤다고 생각해, 지금. 어, 최영준이 와, 엄청 엄청 많이 제압을 했습니다. 깃발을 뽑았습니다. 이제 차이가 많이 나게 특전사가 이겼습니다. 그 대테러의 시각으로만 얘기해 주세요. 전문가가 본 이제 특전사나 칠공칠 중에 어떤 게 좀 괜찮게 했던 느낌이 좀 있습니까?
진입하는 부분이나 그 대원들이 이제 화기를 다루는 부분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저는 이 작전에서 전술적으로 봤을 때는 칠공칠이 조금 더 매끄럽고 깔끔하게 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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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이제 미션에서는 특전사가 조금 빨랐고 잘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진짜 전술적으로 잘하는 부대가 와도 질 수가 있는 거잖아.
그렇죠. 저도 그렇게 항상 생각합니다.
왜냐면 더 진짜 전술적으로 정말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수색 다 하고 <laughs> 그러면 무조건 지는 거잖아요.
네, 시간을 못 받을. 그렇죠. 무조건 지는 거죠.
어, 그럼 잘한다고 해가지고 잘하는 게 아니네, 어떻게 보면.
예, 절대적으로 제가 항상 느끼지만 강철 부대도 그렇고 이런 예능 프로에서는 예, 그 부대가 그 분야에 특화됐다고 해서 절대 이기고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어, 어. 와, 이건 칠공칠의 임무이기 때문에 칠공칠이 자존심이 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그 너무 이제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같이 했으면 더 좋은 그림으로 나왔을 수도 있었는데 다음에는 꼭 같이 해가지고 우리 결승에서 에이치아이디가 올라가서 특전사랑 <laughs> 했으면 좋겠는데 이번에 올라가 올라가야 되는데 특전사랑 에이치아이디가 올라가서 결승 같이 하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예. 아, 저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으면 진짜 정말 좋겠습니다.
<laughs> 대테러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얘기한 부분 있잖아요. 구독자님 리재순 티비 들어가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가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